하나, 둘, 셋. 자, 안녕하세요. 한샘 마포점 붙박이장 수납 전문 매장 마포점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또 새로운 사전점검 다녀온 설계사님 모셔왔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샘 디자인파크 마포점 김민경 SC입니다.
네, 박기범 과장입니다. 네, 사전점검은 이번에 고객님이랑 어디 평형대에 가셨나요?
저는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 154F.
154F로 다녀오신 거군요.
네.
가족 구성원은 좀 어떻게 됐나요?
기본적으로 제가 다녀온 곳의 가정 구성원은 총 4인 가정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네. 4인 가족이요.
네.
아, 좀 북적북적했겠네요. 그러면요.
네, 맞습니다.
자녀방도 2명 꾸며졌을 거고. 근데 우선 안방을 한번 가보시면요. 안방을. 계속 말씀드렸지만 수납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으세요. 자녀분도 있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안방에는 장을 설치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편하게 딱 말씀드리면 장을 설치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뭐죠?
지금 보시면 고객님들이 안방으로 들어가셨을 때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파우더장 옆에 드레스룸이 또 있어요.
오.
근데 비슷하게 제가 한번 설계를 해봤는데 실제로 이렇게 노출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출로 계속해서 걸어놨을 경우에는 좀 먼지 쌓임이나 그리고 오래 시간이 지나면 옷이 조금 손상이 갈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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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무래도 가장 큰 거는 외관상 보호가 없다는 것도 있지만 이런 먼지가 날림으로 인해서 이제 아이들 기관지나 이제 사람들 건강에 조금 나빠질 수가 있어서 아무래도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하셔서 계절 옷이나 이불 같은 거를 좀 보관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음. 오. 아, 그리고 수납도 적지만 오염될 수도 있고, 그리고 보온상으로도 안 좋고, 그리고 양도 좀 적은 편인 거겠네요.
그죠?
서랍장도 적다 보니까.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붙박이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제가 이쪽에 설계를 해뒀는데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한쪽 벽에 이렇게 완전히 벽면처럼 깔끔하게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
오. 그래도 좀 양이 좀 많이 들어가네요. 보니까요.
네, 많이 들어가요. 저는 지금 스타일러장 혹은 에어드레서 5구짜리 들어갔다는 가정하에 제작을 했는데 지금 3통하고도 반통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네, 옷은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세요.
음. 음. 반통. 아, 근데 여기가 청구가 2,500인데 이것도 마감은 충분히 되겠죠?
네, 저희 한샘의 가장 큰 자랑 중에 하나가 붙박이 일반 몸통 말고 높은 몸통장이 따로 나와요.
키 큰 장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2300 조금 넘다시피 하는 높은 장이어서 사실 그만큼 수납도 더 많이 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네, 한번 문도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저는 구성을 했어요.
오. 서랍도 많네.
그리고 맞아요. 아무래도 서랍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필요하실 수밖에 없는 품목인데 사실 서랍을 따로 구매하게 되시면 그 공간도 공간이고 오히려 비용이 붙박이장 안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세요.
음, 음, 음. 아, 수납도 많이 되고 금액도 합리적인 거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새는 트렌드가 이렇게 수납, 노출 서랍이 가능한 붙박이장으로 많이들 보세요.
어, 아, 스타일러장은 4구짜리인가요? 그러니까 60cm짜리인가요? 큰 건가요? 작은 건가요?
큰 걸로 지금 구성을 했습니다.
아, 삼성도 들어가고 LG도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총 5구짜리고요. 네, 둘 다 들어가고요.
오,
큰 게 들어갔음에도 3통 반이면 사실 수납을 하실 때는 큰 문제 없이 다 가능하세요.
음. 그냥 보는 것처럼 왼쪽에 커튼은 가려야 되나요? 아니면 좀 띄어서 시공을 해야 되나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걸까요?
커튼 왼쪽에, 이쪽에 커튼 있으면 좀 띄어서 시공을 해야 되나요?
붙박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커튼으로 가려져 그런데 왼쪽에 마감까지 아예 싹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싹 다 마감하고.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커튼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렇게 해서 문제는 없는 거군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슬라이딩 말고 여닫이로 해도 충분하신 건가요?
네, 아무래도 반포래미안 여기 원베일리 자체가 안방이 크게 나왔다 보니까 고객님 보시는 것처럼 지금 4m가 넘어요.
네. 오,
그리고 문이 다 열리고도 이렇게 문이 다 열렸다고 가정했을 때도 거의 1m 남짓하기 때문에 붙박이장이 들어가도 여닫이가 되어도 충분히 왔다 갔다 이동 공간에는 문제가 없으세요.
네네. 아, 정말 문제 없다. 그러면 또 궁금해하실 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원베일리 전용 붙박이장을 짰을 때 좀 최저 금액이 어느 정도 견적이 나올까요?
네. 네. 최저 금액이요.
네.
사실 금액은 어떻게 안에 모듈을 선택하시느냐, 그리고 서랍장에 어떻게 들여냐에 따라 다르신데요.
음, 음,
아무래도 노출 서랍 하나당 한 10만 원 중반대 추가 정도 된다고 생각해 주시고, 요렇게 장을 구성하셨을 경우에는 한 200만 원 중후반에서 300만 원 초반까지 요렇게 나오실 것 같아요.
음. 싸게 하면 200 초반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아, 가능하구나.
서랍을 빼시고 기본 모듈로 가셨을 때는 200 초반도 가능하세요.
네. 아, 그리고 또 궁금해하신 게 이 붙박이장 나중에 떼갈 수도 있나요?
네. 안 그래도 요 부분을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네.
붙박이가 벽에 이렇게 박히게 시공이 되는 게 아니라 이동 시공이라 해서 나중에 집을 이사를 가셔도 충분히 이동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요.
음. 아,
그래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일반장이나 키 큰 장이 있는데, 그러면 만약에 좀 빨리 가실 거면 일반장으로 가시는 게 낫겠네요.
네.
낮은 장으로 가시는 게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만약에 이사 계획이 좀 몇 년 안에 있다고 하시면은 사실 그냥 낮은 장, 일반 기본 몸통으로 들어가시는 게 더 낫고요. 좀 더 오래 여기에 거주하실 계획이다 하시면은 높은 장으로 깔끔하게 처음부터 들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이건 한번 전문적으로 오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셔야겠네요.
네.
아, 이런 거는요, 그냥 오셔서 좀 상담을 받아보시면요, 어떤 좀 키 큰 장으로 할지, 키 작은 장으로 할지는 결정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번 전체 화면도 보여주시겠어요?
네.
154F. 우선 보시면 이 화면에서 보는 것 같이 뭐 내부는 다 설계되어 있는데 우선 저희는 수납이 전문이었기 때문에 수납 먼저 보여드렸고요. 오시면요 모든 제품을 다 확인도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가 한샘 마포점이 오픈 매장이다 보니까 수납은 정말 잘 돼 있고요. 뭐 다른 것도 다 잘 돼 있지만 정말 전문 설계사한테 수납을 상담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 거고요. 다음 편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